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오프닝 영상을 찍는 거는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 제가 위고비를 3개월 정도 맞고 그만 맞기로 결정을 했어요. 그 위고비 관련해서는 영상을 따로 제작할 테니까 좀만 기다려주세요. 그러니까 단약하고 이번이 첫 일주일인데 제가 요즘에 계속 77에서 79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인간 78.5가 되어버렸는데요. 저도 이번에는 진짜로 진짜로 75kg를 목표로 빡세게 다이어트를 해보고자 합니다. 제가 75kg까지 뺀다는 게 진짜 상상도 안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상상도 안 되잖아요? 제가 75까지 뺀다는 게. 근데 제가 이번에 75kg까지 빼는 여정을 플라이밀과 함께 하게 됐습니다. 정말 너무 좋은 기회로 플라이밀 쉐이크 광고를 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할까 하다가 도저히 자신이 없어서 <laughs> 스위치온 다이어트가 아닌 일반식 그리고 쉐이크 두 개 적절히 섞어서 식단하는 방향으로 75kg까지 빼는 거 도전해봤는데요. 어떻게 됐을까요? <laughs> 어떻게 됐게요? 제가 75kg까지 도전하는 모습 함께 보러 가시죠. 아니 근데 제가 어제는 몸무게가 77.2였거든요? 지금 1kg 넘게 쪘잖아요. 근데 어제 막 많이 먹은 건 아니었는데 쌀국수를 먹었는데 어제 근데 그게 좀 짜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좀 몸무게가 많이 불어서 나온 것 같은데 아마도 내일은 좀 많이 내려갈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지금 아점을 먹고 이따가 헬스를 갈 거예요. 아점으로 이거 시리얼이랑 플라이밀 쉐이크랑 같이 먹어줄게요. 이건 첫 번째 레슨. 와, <laughs> 근데 진짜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 단백질 쉐이크를 자주 먹었잖아요. 근데 뭐지? 진짜 저는 이만큼 맛있는 단백질 쉐이크를 처음 먹어봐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맛있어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아니 보통 단백질 쉐이크는 <laughs> 아니 갑자기 저 광고하니까 말 많아. 근데 이거 꼭 말해야겠어요. 제가 그러니까 단백질 쉐이크는 원래 보통 우유에 타 먹어야 맛있다 이런 인식이 있잖아요. 근데 얘는 그냥 물에 타 먹어도 진짜 너무 맛있어요. 그게 정말 충격적이에요. 어떻게 이래? 그리고 확실히 이 안에 이런 토핑이 있으니까 훨씬 포만감이 든다고 해야 되나? 씹어먹는 게 있으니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제 영상에 쓸게요.
예, 예. 아, 뭐 먹지? 이거 찍고 있어요? 네. 저는 진하게를 좋아해서 물을 조금 넣을 거예요. 저는 모든 걸 좀 진하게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컨트롤 잘해야 돼요. 이렇게 눈금.
와, 성분이 진짜 좋아 보이네요.
아, 근데
확실히 진하다. 그런 게 맛도 있고 역함이 없어요. 역함이 근데. 확실히 맛있습니다. 플라이밀.
제가 진짜 좋아하는 노래 헬스장에 나왔어요.
제가 원래 생리통이 없거든요? 생리통이 많이 없는데 너무 심해가지고 빨리 집 가서 쉬어야겠어요. 너무 힘들다. 어머, 우산 없는데 비가 오네. 허리가 진짜로 끊어질 것 같아요. 생리통 이렇게 심한 게 거의 없어가지고 빨리 집 가야겠어요. 너무 힘들어. 오늘 먹고 있는 아라비아따 소스입니다. 그리고 치즈까지 나오고 여기는 참치구이 준비되어 있어요. 이렇게 먹어볼게요. 허리야. 허리가 너무 아파. 맛이 여러 가지여가지고 뭐 먹을까요? 제가 이렇게 먹어봤거든요? 콘시리얼 맛. 콘시리얼 맛 먹어볼게요, 이번에. 이게 와, 진짜 너무 맛있다. 저는 물을 여기 연하게까지 넣거든요? 근데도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이게 당류가 좀 낮고 단백질이 이렇게 높잖아요. 근데 이렇게 맛있는 것도 너무 신기하고 어떻게 이래? 너무 맛있다. 이게 콘플레이크가 들어있어서 뭔가 씹히는 것도 달달하고 맛있고, 그리고 제가 아까 헬스장 알바하면서 오늘 너무 몸이 안 좋아서 그런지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진짜 엽떡각이다 엽떡각이다 <laughs> 이랬는데, 일단은 제가 와서 생각을 했던 게 일단 그럼 쉐이크를 한 잔 먹고 생각을 하자 했는데 이게 진짜 포만감이 좋긴 좋네요. 그리고 식이섬유가 생각보다 진짜 많이 들어있네요. 이거 아침 대용으로 먹을게요. 지금 빨리 나가야 돼가지고.
이게 당류가 이렇게 낮은데 이런 맛이 나요. 이거 딸기 우유 맛이 나요. 그 안에 토핑이 있으니까 진짜로 그 웨하스 딸기 맛이 난다고 했는데 진짜로 <laughs> 웨하스 딸기 맛이 나요. 신기하다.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 나갔다 올게요. 점심으로 이거 먹을게요. 참치구이랑 이거 파스타 소스에 밥 데워온 거. 제가 그 그릭 요거트에다가 플라이밀을 먹는 걸 봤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한번 그렇게 먹어볼게요. 이거를 되게 꾸덕하게 해서 먹는 거 봤었는데 너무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가루국 하는 것 같아요. 이거랑 시리얼이랑 같이 먹을게요. 이거 먹고 오늘은 진짜 열 편집한다. 맛있는데? 그릭 요거트랑 먹는 것도 괜찮은 게 이 안에 그 토핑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있잖아요. 그릭 요거트는 씹는 맛이 많이 없어서 일부러 시리얼이나 그래놀라 같은 거를 넣어 먹기도 하잖아요. 근데 얘는 따로 그런 거 안 넣어도 씹을 게 있으니까 확실히 그릭 요거트랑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응? 대박.
배고파가지고 밥을 바로 먹을게요. 이번에는 블랙맛 먹어볼게요. 확실히 이게 맛이 다양하니까 질리지도 않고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이거 미숫가루 맛은 아닌데 뭐지 이거? 아, 이거는 토핑이 더 많이 들어간 것 같지? 왜? 되게 고소하고 맛있네요. 그 진짜 확실히 토핑이 있어서 되게 식사하는 느낌이 나긴 하네. 보통 원래는 케이크 먹을 때는 그냥 케이크를 먹는구나 별 생각 없이 먹거든요. 흑임자 맛. 아니 지금 1분 브이로그 편집하고 있는데 지금 50분 넘게 지금 나왔거든요, 영상이? 근데 아직도 4시간이나 영상이 남았어요. 헉, 정말 큰일이다. 점심으로 이렇게 먹을게요. 이 앞에 파스타 소스랑 치즈 데워갖고 참치구이예요. 오늘 저녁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먹고 알바 가야 돼서 이거 후딱 먹으려고요. 플라이밀 돌체라떼 맛이랑 시리얼. 아니 운동하다가 너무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한 반 하다가 왔어요. 이건 토핑이 더 많은 느낌인데? 아, 원래 똑같나? 아, 이게 디카페인이래요. 근데 이게 되게 아까 전에 정형외과 갔다가 약을 처방받아왔거든요. 근데 원래 허리가 이렇게까지 아프지 않은데 오늘 너무 아파가지고 약을 먹어야겠어요. 원래 약 잘 안 먹으려고 하는데 너무 아파서 먹어야겠어요. 아파서 살 수가 없다 진짜. 너무너무 아파.
에이? 또 빠져있어.
지금은 7시인데요. 약간 너무 배고파서 속쓰린 느낌이어가지고 뭐 좀 먹으려고요. 그래서 이거 밀크티 맛. 밀크티 맛 맛있어. 밀크티 맛 진짜. 이게 3시간짜리 study with me인데 이거 끝날 때까지 일을 하고 밥을 먹어볼게요. 지금 11시인데 3시간 뒤면 12, 13, 2시? 2시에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3시간 다 됐고요. 지금은 편집을 이만큼 해야 되는데 이만큼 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뭔가 먹을 게 안 땡겨가지고 그냥 이거 하나 먹으려고요. 맛있다. 왜 이렇게 입맛이 없지? 위고비 효과가 아직도 지속되는 건가?
입맛이 없는데 먹는 이유는 입이 터질까봐 그냥 입맛이 없어도 먹어요. 아, 어따! 영상에서도 허리 아프다고 하고 있어요. 아, 진짜 허리 개 아픈데 지금도. 샀어, 그거. 저번에 너가 나한테 추천해준 거 아님? 오늘 지금이 점심인데 입맛이 별로 없어가지고 점심으로 이거 하나만 먹을게요. 그리고 이게 식이섬유가 되게 많이 들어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건지 제가 원래는 화장실을 자주 가지는 못하는데 이번 주는 진짜 자주 간 것 같아요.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어서. 아니 그리고 제가 이번 주 내내 밥을 많이 먹지도 않았잖아요. 그러면 저는 꼭 변비가 생기는데 이거 먹고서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신기해. 그리고 이거 녹차 맛이 진짜 말차 라떼 맛이 나요. 많이 안 달콤한 녹차 라떼? 아니 저는 물을 여기까지인가 채웠거든요. 연하게보다 더 많이? 근데도 엄청 맛있으니까 진하게 타면 진짜 말차 라떼 맛 날 것 같은데. 아, 여기에 보석말차를 사용했대요. 쪘는데? 맛있어, 맛있어. 지금 1분 브이로그 편집하고 있는데 지금 이만큼 했고 이만큼 더 해야 돼요. 한 30분 남은 것 같아요. 30분 영상. 저녁으로 고구마랑 쉐이크 먹을 건데 이번에는 우유에 타서 먹어볼게요. 이거 계란찜기로 했는데 약간 밑에가 군고구마처럼 탔어요. 배고프다. 너무 배고파. 우와, 맛있겠다. 약간 밑에 군고구마처럼 된 데가, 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보여? 사실 쉐이크는 우유에 타 먹으면 다 맛있기 때문에 이게 편파 판정이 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맨날 물에만 타 먹었었는데 이미 판정을 많이 한 것 같아서. 와, 이거 뚜껑 안 닫고 흔들 뻔했어. <laughs> 와, 진짜 너무 맛있다. 우유에 타 먹으니까 기절해버려 그냥. 이게 미숫가루 맛이잖아요. 근데 제가 미숫가루를 사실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미숫가루 맛 쉐이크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 진짜 지대 맛있어요. 아, 지금 너무 배고파서 그런가? 아, 너무 맛있다.
아, 저는 이제 알바 갔다 올게요.
응? 뭐야? 아니, 인도에 차가 있어서 놀랬어요. 저 목미?
아, 진짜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걷지도 못하겠어요. 아, 진짜 왜 이러지? 응? 콘시리얼 맛 진짜 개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저는 이 콘시리얼 맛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뭐라고?
야, 나 어떤지 먹어봐.
아, 나 어떤 게 먹으라고.
아, 맛있는지.
아, 광고야?
응.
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따뜻해?
아까 정수로 봤더니.
따뜻한 물에 먹는 거야, 원래? 이거 식사 대용이야?
응.
따뜻한 물에?
아니?
원래 차가운 물에 먹는 거야?
뭐 상관없어, 그거. <laughs> 근데 난 찬물로 마시면 많이 못 먹겠어서 그냥 정수로 하는데.
아니, 그냥 물이 거의 따뜻한 물 수준인데? 근데 약간 스프 같은데 그냥?
날이 더워서 그런가 봐.
따뜻한 물이니까?
어. 아니, 근데 진짜로 한남동 유엔빌리지. 여기에 놓고 쓸 발 받침대를 사봤어요. 아니, 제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발을 자꾸 이렇게 하고 있는 습관이 있거든요, 제가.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굳은 살이 막 있단 말이에요. 저기 발에도 굳은 살이 생겼고 다리는 짧은데 의자가 좀 높아서 그런 건가 싶어가지고 이렇게 발 받침하려고 샀어요. 아, 체중계가 이거 잘 나오는 거지? 점심으로 이렇게 먹을게요. 파스타 소스랑 이거는 닭가슴살이에요. 아, 닭다리살. 지금 1시 좀 넘었는데 알바 갔다 와가지고, 근데 또 아침에 공복에 가기 너무 배고팠는데 시간이 없어서 얼른 갔다 오느라 밥을 못 먹었더니 너무너무 배고파요.
저녁으로 이거 시리얼이랑 이거 먹으려고요. 내일은 꼭 75가 되면 좋겠는데 모르겠네요. 내일 75가 될게! 제발! 여러분들! 오프닝 찍고 바로 clothing 찍기. 이렇게 다이어트가 다 끝났는데요. 75kg 처음 보고서 진짜로 아, 이게 되는구나 싶었어요. 아, 이게 진짜 하니까 되네? 이런 생각했고 진짜 감동의 눈물이 나진 않았지만 날 것 같았어요. 그리고 정말 감사하게도 플라이밀 측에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전용 할인 링크를 제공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혹시 구매하실 계획 있으시면 더보기란 참고하셔서 더 싸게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저도 사야겠어요. 진짜 구라가 아니라 저도 이번에 플라이밀 다 먹어가지고 내돈내산으로 이거 샀거든요. 근데 이번에 할인 링크 만들어지면 저도 하나 더 사야겠어요. 그리고 댓글 이벤트로 10분께 플라이밀 스타터팩을 드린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댓글 써주시고 더 자세한 거는 더보기란 확인해주세요. 아, 맞다! 헐. 아니 제가 이거 찍으려고 이거랑 피넛버터 맛 하나 놔뒀었는데 오빠가 먹었나봐요, 미친놈이. <laughs> 그래서 이거를 이제 플라이밀에 쉐이크 신제품이 나온대요. 쿠키앤크림이랑 피넛버터 맛 나오는데, 아니 그리고 피넛버터 맛은 단백질이 23g인가? 그렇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그리고 피넛버터 맛을 제가 그 땅콩 피넛버터? 그 맛을 좋아해가지고 그런지 그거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요. 약간 눅진하면서 그 땅콩 피넛버터 향이 확 나면서 진짜 너무 제 취저였고요. 그리고 쿠키앤크림 맛도 이런 과자들 있죠? 이 과자 쿠키, 이런 쿠키 과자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엄청 많이 들어있어서 씹는 맛도 더 풍부했고 쿠키앤크림 맛, 쿠키앤크림 쉐이크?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그 카페에서 스무디 같이 만들어서 파는 거 그런 맛 나가지고 진짜 맛있더라고요. 이게 진짜 진짜 너무 사기인 게 물에 타 먹어도 이렇게 맛있는 게 레전드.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신제품도 나오니까 여러분들 많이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덕분에 또 광고를 찍게 되었는데요. 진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이번 영상도 재밌게 <laughs> 보셨길 바라면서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여러분들 사랑해요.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저 애초에 피넛버터를 좋아하긴 해가지고 아, 이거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